또 한 주가 지났습니다. 여러분, 리얼커피 대표 박종필입니다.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? 저는 좀 요즘에 유튜브를 보고 오시는 손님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저는 좀 나날이 즐겁습니다. 오늘 해드릴 내용은요. <clears throat> 저희가 이제 커피를 배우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받아지는 잔의 온도에 따라서 맛이 변하니까 이 온도를 일정하게 해라 라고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오늘 이걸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좀 추가적으로 추가 설명을 좀 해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, 받아지는 온도가 항상 일정해야 됩니다. 그래야 최대한 맛 차이가 덜 나는 커피를 만들어낼 수 있는데, 저는 오늘 하나는 샷글라스라고는 알고 계시죠? 이 샷글라스의 온도를 좀 극단적으로 따뜻하게 뜨거운 물을 받아서 만들어 놓고, 하나는 얼음이 지금 보이시나요? 얼음을 받아서 좀 차갑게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에스프레소를 받아서 추출했을 때 두 가지의 커피 농도가 완전히 달라져요. 그래서 그 달라진 걸 오늘 저희 큐로드 PD님이랑 맛을 볼 거고요. 이걸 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에피소드가 있어요. 두 분이 오셔가지고 한 분은 아메리카노를 진하게 달라고 하고 한 분은 아메리카노를 그냥 연하게 달라고 하셨어요. 보통 에스프레소를 한 샷, 아메리카노는 저희 에피소드 보셨겠지만 뜨거운 물 200ml에다가 에스프레소 30ml를 탁 집어넣어서 만들었었는데, 이걸 가지고 한 분은 진하게 달라고 하고 한 분은 연하게 달라고 했을 때 전 이 방식을 사용하거든요. 자, 어떻게 하냐면 하나는 뜨겁게 데피고요, 하나는 그냥 차갑게 만들어서 하나는 진하게 만들어내고 하나는 약간 연하게, 상대적으로 굉장히 연하게 만들어내서 제공해드리면 그 두 분의 그 필요사항이 정확하게 맞아 떨어집니다. 그렇게 적용해서 음료를 만들 수 있으세요. 그래서 지금부터 이거를 뜨거운 거, 차가운 걸로 해가지고 에스프레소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포타필터를 깨끗이 잘 닦아내야 됩니다. 물기를 완벽히 제거해 주시고요. 커피 담기는 건 매번 다르겠지만 정량 한 17g에서 18g 담았습니다. OCD dosing tool 이용해서 완벽하게 깨끗이 커피를 담고 tamping을 할게요.
보시는 것처럼 하나는 차갑고 하나는 뜨거운 거 여기서 바로 추출하겠습니다. 물을 한번 흘려가지고 온도를 좀 세팅해 주고요. 결합과 동시에 이걸 비우고, 간혹 그 커피가 그룹 헤드 뜨거운데 노출돼서 커피 향미가 손실된다고 말씀하시는 분이 계신데 그런 것까지는 감안할 수 없어서 저희는 그냥 단순히 이 두 개만 가지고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커피를 받았고요. 잔의 사이즈가 달라서 지금 모양이 다른 거지 실질적으로 여기 오른쪽에 있는 이 샷글라스로 용량을 체크했으니 그 지금 양은 같고요. 지금 그러면은 커피는 다 받아졌으니 저희 피디님을 모셔서 커피 시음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피디님 박수 한번.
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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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자, 반갑습니다, 구독자 여러분들. 네, 또 화요일입니다. 네, 화요일은 리얼커피 함께.
커피를 마시는 날.
<clears throat> 네, 커피 마시는 네, 그렇습니다.
<laughs>
그래서 오늘 또 좀 독특한 내용이에요. 아, 이런 방법이 있구나. 효율적이고 좋은 것은 단순하고 가깝거든요. 얘기해주면 금방 알 수 있어.
네, 그렇죠.
근데 그것도 시행착오로 겪어봐야지 나만의 방법으로 습득할 수 있는, 네, 그런 내용인 것 같아요, 오늘도.
그렇죠.
자, 어쨌든 그러면 각을 먼저 좀.
두 잔의 커피는 지금 같은 종류고요. 여러분들 지금 양 차이가 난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샷글라스마다 모양이 좀 달라서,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지금 하나는 굉장히 실 거고 하나는 좀 쓸 거예요.
지나가 목이 많이. 네.
그것만 구별하시면 돼요.
아, 그래요? 아, 힌트를 안 주고 내가 딱 하는 게 좋은데.
아, 근데 그 차이는 어느 정도는 알고 계셔야지.
네네. 네.
지금은
아, 제 지금 입 상태가 딱 커피가 먹고 싶었던 상태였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써요. 더 진한 건 이거예요.
그렇죠, 그렇죠.
네, 따뜻한 게 훨씬 더 진해요. 원두가 뭐죠?
지금은 저희 매장에서 사용하고 있는 구수한 맛 콜롬비아랑 에가체프 블렌딩입니다.
블렌딩.
이거 포인트는 늘 대표님이 드셨던 거, 피디님이 드셨던 게 아니고 좀 더 많이 볶인 거. 저희는 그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두 가지 종류 준비해 놨는데 그 중에 하나 구수한 거.
자, 시음평을 하자면은 차가운 느낌이 드는 게 처음 먹었을 때 되게 쓰다고 했잖아요. 근데 먹었더니 더 써. <laughs> 굉장히 써. 예. 그리고 이 지금 차가운 컵에다 내렸더니 에스프레소 같은 경우는 이걸 <laughs> 먹고 나니까 이게 좀 부드럽게 느껴져요.
아, 그렇죠.
네.
상대적으로.
그때 했던 것보다 이게 좀 더 이제 강배전을 한 거잖아요.
그렇죠. 예.
좀 더 강하게 굽은 거잖아요. 그러니까 신맛을 할 때는 풍부한 향이 막 느껴지면서 이렇게, 아, 이게 커피 맛이 굉장히 맛있구나라는 느낌을 막 받았는데, 사실 이거는 그런 느낌이 좀 적은 것 같아요.
그렇죠.
네, 그래서 오늘 또 뭐 시음평이 조금 적절했는지 모르겠는데 차이가 굉장히 커요.
네.
자, 이 시원한 잔과 따뜻한 잔에 있는 에스프레소를 먹었는데, 시원한 잔에 있는 에스프레소보다 이게 훨씬 더 진하고 쓴 느낌이 들어요. 네. 온도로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스킬이 있다니 놀랍네요.
예.
굉장히 간단한 스킬 같은데. 오늘 강의도 다른 분들은 굉장히 큰 팁이 될 것 같아요.
그렇죠. 예. 이거는, 그렇죠.
꿀팁이죠, 꿀팁 진짜.
엄청난 겁니다.
네. 알겠습니다. 그럼 저는 빠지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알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자, 계속 시청 바랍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.
네.
예, 네, 그러면 시험이 끝났고요. 제가 이제 매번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인데, 이게 커피를 가지고 농도를 진하게 만들 수 있고 연하게 만들 수 있고를 저희가 지금 계속 하고 있어요. 네. 다시 한번 에피소드를 찝어드리자고 하면, 내가 좀 더 진하게 만들고 싶으면 tamping의 압력을 좀 세게 해서 커피를 좀 추출한다든지, 다시 분쇄 입자를 가늘게 만들어서 커피를 진하게 만든다든지, 반대로 연하게 만들려면 또 굵게 하시면 되시는 거고요. 또 하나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, 그 중에 지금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었던 건, 받아지는 잔의 온도가 달랐을 때 커피의 농도가 좀 달라진다라는 걸 좀 표현하고 싶었고요. 한 잔은 뜨겁게, 한 잔은 차갑게 만들어서 아메리카노를 만들어서 제공해 드릴 겁니다. 여러분들이 이거 영상 보시고 바리스타 분들은 반드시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차이가 납니다. 분명히 차이가 나고요. 이게 좋은지 안 좋은지는 나중에 판단하세요. 드셔보시고. 그래서 이걸 적용시켜가지고 제가 커피를 한 잔 덜 쓰고 연한 커피와 진한 커피를 만들어낸다고 하면 이건 사장님들이나 내지는 바리스타 분들한테 도움이 되실 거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걸 공개해서 여러분들이 같이 공유를 했으면 좋겠어서 이 수업을 오늘 교육을 진행을 했고요. 정말 처음 시작도 마찬가지고 끝도 마찬가지로 지금 와주시는 분들, 유튜브 구독을 하시면서 와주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려요. 그래서 더 지속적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